무 씻치는 거 기본으로 알잖아, 다 누구나. 무 씻치는 사람 알지, 기본으로. 거지. 안 짜게. 안 짜게 그냥 채 안 진짜 썰어갖고 하는 거야. 안 진짜에서 무쳐 먹는 거. 무수야, 무수. 무수 넣고 굴 조금만 갖다가 무수하고 섞어서 해놓으면 맛있어. 응. 양이 작으니까 이렇게 귤을 사왔다. 사와서 이렇게
귤.
굴.
봐봐. 어머니 그 소금 좀 보여주세요.
응.
소금, 굵은 소금?
어, 굵은 소금으로 하는 거야. 갖고 이거 씻어놔.
음.
이거 씻어놓으면 여기가 깨끗이 싹 빠져. 싹 빠져. 물기를 쭉 빼야 돼. 써야 돼. 이렇게 넣고 파 썰어 놓은 거 넣고, 파 썰어 놓은 거 이렇게 썰어 놓으면 돼. 마늘 어디 갔지? 마늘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양이 요 정도 양이 이만큼 넣어야 돼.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 내 생각은 요만큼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소금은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 다 소금으로 따지는 사람이 어디서 대충 하는 거지. 깨는 많이 넣어야 맛있어. 이런 데는. 이런 데는 깨가 많이 들어가야 돼. 설탕 살짝만. 어딨어? 고춧가루. 이게 봐봐. 너무 허하면 맛없다는 거는. 너무 허하면 맛없으니까. 이건 안 매울 거지. 매웁게 먹는 사람은 더 넣어도 되고. 자유야, 자유.
허얘잖아. 나는 빨개야지 좋아. 허연 건 맛없어. 요새 매운게 먹는 사람도 많잖아. 그럼 매운 고춧가루. 이건 안 매운 고춧가루.
아, 무가 좀 지나면 숨이 죽는 거예요, 그럼?
숨이 죽지. 그럼 물이 많이 생겨.
음.
그럼 물이 엄청 많이 생겨. 숨이 죽지 조금 있으면. 간 보는 거야. 맛봐봐. 이거 맛봐봐. 안 짜겠어. 미원이 전혀 안 들어간 거야. 맛없어?
한 번 더 줘봐.
별로야? 안 매워서 괜찮아. 먹어봐. 얼굴 줘. 어때? 책임지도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시원해. 좋아. 뭐가 싱거워?
한 번 더 줘봐.
네, 근데 안 넣어서 그래. 젓갈은 미원 안 넣어, 원래. 맛있니? 너 한 번 더 줘보라고 먹어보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거, 응, 맛있어. 야, 안 매워. 안 매우고 안 짜. 너 먹어봐.